여기는 푸에르타 델 솔입니다. 내 호텔은이 광장에 가깝습니다. 지금 주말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마드리드에 사 일 동안 머물렀고 내일 바르셀로나로 스피드 트레인을 탈 것입니다. 나는 마드리드를 사랑하기 시작했다. 나는 이 도시를 사랑해야 할 아홉 가지 이유가 있고 이 도시를 싫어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 나는 여기에서 사 박 오 일을 보냈고 마드리드가 미국과 상당히 다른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느꼈다. 내가 마드리드를 사랑하는 아홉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 나라는 자유 국가입니다. 사람들은 자유를 만끽합니다. 어제 거리에서 한 남자가 다른 남자의 손을 꼭 잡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동성애자입니다. They는 사생활에 대해 너무 개방적입니다. 그 진정한 현상에서 저는 스페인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드리드 주민들은 타인의 자유를 존중합니다. 둘째, 생활비는 미국에 비해 매우 저렴합니다. 어제는 스페인의 유명한 음식인 기차 터미널 근처의 상점에서 빵을 곁들인 오징어 링을 먹어보았습니다. 빵과 맥주 한 잔을 곁들인 오징어 링은 팁 없이 칠 점 칠오 유로에 불과합니다. 뉴욕시에서 이런 종류의 음식을 먹으면 최소 이십 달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팁을 지불해야 하며 이는 음식 비용이 이십사에서 이십육 달러임을 의미합니다. 어제 나는 톨레도시의 엄마 상하이 식당에서 식사를 했다. 나는 굴소스를 곁들인 비프, 달콤한 수프, 그리고 밥의 세 가지 요리를 주문했다. 레스토랑은 무료 생수, 유럽에서는 물이 무료가 아님, 와 바삭바삭 한 튀긴 드래곤 쿠키를 제공했습니다. 음식은 맛있었지만 팁 없이 십오 유로만 청구했습니다. 뉴욕 플러싱 차이나타운에서와 동일한 주문은 사십 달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팁을 더한 총 달러사인 오십를 청구해야 합니다. 나는 톨레도에서 마드리드까지 고속 열차 렌프를 탔고 티켓은 단지 십오 점 영팔 달러이다. 마드리드의 대중교통 요금도 저렴합니다. 제 비디오 마머 샹하이 레스토랑트를 시청하십시오. 세 번째 이유, 마드리드에는 귀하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하는 소규모 비즈니스가 너무 많습니다. 월마트, 왈마어트, 타겟, 타겟, 홈디포, 홈디포, 메이시, 메이시와 같은 미국의 거대 매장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들은 슈퍼마켓을 지배합니다. 맥도날드, 던킨 도넛, 버거킹, 스타벅스와 같은 거대 패스트 회사가 식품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디에나 있는 모든 도시는 동일하기 때문에 미국의 다른 도시를 여행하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마드리드를 좋아하는 네 번째 이유는 이 도시에 더 많은 젊은이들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약 육십 퍼센트의 소년 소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상점, 레스토랑 및 바에서 가장 중요한 고객입니다. 그들은 마드리드 사회에서 생생한 감정을 제공합니다. 제 고향인 코네티컷에서는 육십 퍼센트가 노인이기 때문에 항상 생명이 없는 감정을 느낍니다. 내가 사는 동네에서는 아이들을 거의 만나지 못한다. 마드리드에서는 조금 더 젊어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이유는 네 번째 이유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 때문에 마드리드는 더 패셔너블합니다. 소녀와 소년은 미국과는 다른 현대적인 옷을 입으며 많은 노인들은 패션에 돈을 쓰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이유, 마드리드 주민들은 정중하고 친절합니다. 이것은 이 도시에 대한 나의 좋은 이미지입니다. 지하철 객차에서 두 번이나 사람들은 나를 선배로 생각했기 때문에 나에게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상하이에서는 결코 일어나지 않았다. 상하이 사람들은 때때로 지하철 객차에 빈 자리를 놓고 서로 싸우기도 했다. 캐나다 사람들은 또한 내가 캐나다를 방문했을 때 대중교통 시스템에서 그들의 좌석을 제공해 주었다. 내가 길을 잃고 마드리드 거리에서 낯선 사람에게 물어보면 사람들은 항상 나를 도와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일곱 번째로 마드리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발달된 대중교통 시스템 때문입니다. 지하철, 버스, 고속열차, 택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요금이 저렴합니다. 내가 마드리드를 좋아하는 여덟 번째 이유, 이 도시에는 매력적인 밤문화가 있습니다. 자정 이후에도 곳곳에 다양한 바, 레스토랑, 극장, 나이트클럽이 있습니다. 미국과 비교하면 오후 팔에서 구 시 이후에는 뉴욕, 로스앤젤레스, 휴스턴 및 일부 대도시를 제외한 모든 도시가 어두워지고 잠자리에 듭니다. 아홉 번째 이유는 마드리드와 그 인근 도시인 톨레도, 세고비아에는 팔라시오 레알 데 마드리드, 알무데나 대성당, 테아트로 레알, 왕립 컬렉션 갤러리, 톨레도 대성당, 세고비아 대성당과 같은 아름답고 역사적인 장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흥미로운 장소. 미국과 달리 스페인은 길고 찬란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또한 두 가지 이유로 마드리드를 싫어한다.
첫 번째는 마드리드 주민들의 영어 실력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수도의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영어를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십일월 십팔 일 이른 아침에 나는 솔 근처의 호텔에 체크인했다. 프론트 데스크의 여성이 영어를 할 수 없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나중에 나는 그녀에게 왜 영어를 배우지 않느냐고 물었다. 그녀는 왜 영어를 배워야 하는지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없다. 그들이 영어를 공부하지 않는 데에는 아마도 강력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마드리드를 싫어하는 두 번째 이유는 그들의 호텔입니다. 나는 마드리드를 방문하기 위해 관광객 비수기를 선택했지만 작은 호텔은 나에게 너무 많은 돈을 비쌌다. 작은 침실은 사 박에 사백팔십 달러입니다.
Gracias.
Thank you. Thank you.
Gracias.
El voto falso.
Calamares de vinagre uno. Mini de pollo uno.
Bye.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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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an I ask you?
Adiós. Gracias.
And my legs. So everything is okay. I can use this table. It's good.
Que yo dije, ¿en serio? Que después Cami puso en el chat, mira, es increíble, me dice, llama a Billy y, y Lucy contestó. Oye, ven acá, este, no, que no está aquí tomando, este,
Sí.
어때?